다냐. 그거 줘야 돼. 알았어. 아, 뭐야? 어떻게 적어준 거야? 아, 햇살을 다섯 개 더 갖고 와야 되네. 저런.
투덜거리는 입과는 다르게 이미 몸은 어디론가 향한 정은 씨.
얘 또 왜 올라가니?
유난히 온도에 민감한 것 같은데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저장고 안에는 수확한 꽃들이 싱싱하게 보관되어 있는데요. 영상 오 도에서 팔 도를 유지해야 지금의 아름다움을 오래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정온 창고라고도 하는데 여기는 이제 꽃을 관리하면서 꽃한테 만든 온도를 맞춰주는 이제 얘네 전용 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춥네요.
그러니까 조끼 입고 다녀야 돼요. 오, 조끼 있는 이유가 입는 이유가 다 있답니다. 꽃에 맞춰가야 돼, 사람이.
하하, 꽃농부답게 사람보다 꽃인가요? 하지만 정은 씨가 무더위에도 도톰한 조끼를 챙겨 입게 될 정도로 유달리 구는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온 창고가 설정 온도가 오 점 사 도잖아요. 잠깐만 문 열었는데도 십사 도로 올라간 거예요. 열이 들어가니까.
잠깐 문을 여닫는 사이 치솟는 온도. 이러니 사람보다는 꽃에 맞출 수밖에요. 정은 씨의 꽃 택배 대부분은 오늘의 꽃. 오늘의 꽃이 뭔가요?
오늘의 꽃이라 해가지고 종류가 다 달라져요. 얘네는 오늘 나가는 구성, 또 내일 나가는 애들은 또 달라지고.
아, 매일매일 달라요?
네, 달라요. 그러니까 맨날 맨날 똑같으면은 재미없잖아요, 꽃이. 좀 꽃도 여러 종류니까 응, 여러 종류 보시라고.
다양하고 싱싱한 꽃을 저렴한 가격으로 구할 수 있도록 그날그날 가장 상태가 좋은 꽃들을 골라 고객들에게 보내는 오늘의 꽃 서비스. 저렴한 만큼 하자가 있는 꽃이지 않을까 처음에는 많이들 의심했지만 지금은 그녀를 믿고 주문하는 고객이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정은 씨도 전문가가 다 됐다고 하는데요.
겉에는 이제 보호용이어가지고 얘는 떼주면 안 돼요. 택배를 아무리 잘 싸서 보내드려도 여기는 상처가 나요. 보호잎은 집에서 떼주시는 게 좋아요.
그뿐만이 아니라 더 오래도록 꽃을 보며 즐길 수 있도록 반쯤 개화한 꽃을 보낸다는 정은 씨. 귀농 첫해 프레지아노로 시작한 꽃농사. 욕심내지 않고 차근차근 종류를 늘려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꽃도 그렇게 늘려가며 생긴 식구라고 합니다.
얘는 시넨시스라는 애인데 보면 이제 사그락사그락 소리가 나는데 종이꽃인데 이제 안개꽃으로 대체가 많이 돼요. 근데 얘네 같은 경우에는 색이 살짝만 바라고서는 물 없이 보는 생화여가지고 이 년 이상까지도 보는 게 가능해요.
눈같이 희고 하늘하늘한 시넨시스는 드라이 플라워로 자주 이용되는데요. 꽃 관리가 어려운 초보들이나 바쁜 직장인들이 많이 선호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초보나 바쁜 직장인의 집에도 꽃이 있게끔 전국 꽃배달을 시작한 건 꽤 오래전부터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은 one table one flower라 해가지고 이제 한 집에서 한 테이블에 이제 올려서 볼 수 있는 그 꽃을 이제 캠페인을 지금 칠 년? 칠 년 됐나? 많이 동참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응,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시고.
돈 많이 버시겠는데?
아, 수- 남는 건 없어요.
어, 왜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알리는 캠페인이니까. 응. 그러니까 뭐 크게 막, 막 많이 나간다고 많이 버는 게 아니라 솔직히 좀 미치고 보내는 거죠, 미치고. <laughs> 응. 그러니까 그만큼 꽃 알리고 싶으니까.
조금은 손해를 봐도 꽃의 매력을 알리고 싶다는 마음에 주변 농가와 힘을 합쳐 시작한 one table one flower. 하지만 마냥 손해를 볼 수 없기에 신문지를 포장지로 이용, 포장 비용을 대폭 절감했습니다. 또한 인건비 절감을 위해 대부분의 택배 포장을 정은 씨 혼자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머나 어머나, 손이 진짜 빠르시네요.
밥 먹고 하는 일이라서.
하하하, 그래도 이렇게 빠르게 정리하는 건 쉬운 일이 아닌걸요. 손이 빠른 건 박스 정리만이 아닙니다. 꽃다발을 신문지에 올려놓더니만 순식간에 포장을 끝낸 정은 씨. 정말 순식간에 포장 완료입니다. 이번엔 아까와는 다르게 포장하는 방법을 천천히 보여주는데요. 고깔 모양 유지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오직 신문지로만 포장을 끝내는 그녀. 사실 신문지만한 게 없다고 하네요.
습도 관리도 있고, 그리고 중요한 건 또 안전성. 박스에 들어가서 갔을 때 흔들리지 말라고. 꽃 상처 나지 말라고.
아하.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했었을 때 신문지가 최적이에요.
네.
최고.
음흠.
이처럼 사소한 포장 하나하나마저도 꽃을 최적의 상태로 보내려는 그녀의 노하우가 배려가 담겨 있습니다.
막, 막 뒤에 쫓아와요?
아니, 쫓아오는 건 빨리빨리 하고 싶어. 아, 근데 이게 딱 그냥 정 속도 같은데?
몇 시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는데 빨리 끝내놓고 또 다음 할 일이 있으니까. 아,
아, 오늘 이거 보내고 끝이 아니에요?
아직 멀었답니다.
오늘은 비수기인데도 다른 날보다 포장할 게 많은 편. 정은 씨의 마음이 더 급해졌습니다.
아빠, 작약 뜯어갖고 올려줘.
아빠부터 동생까지 모두 포장에 동원됐는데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얼음.
아니, 포장하는데 바쁜데 얼음은 왜요? 사실 이 얼음은 개화를 늦추기 위한 아이디어 상품이라고 합니다. 재활용도 되니 친환경적이기도 하고요.
두 개씩 다바박.
정은 씨 오더 하나로 다 끝나네요.
해 하면 어. 바로.
언니이기 전에 꽃농장 대표님. 그러니 지시하는 대로 따라야겠죠. 동생이 신문지로 포장한 얼음물을 박스에 하나씩 넣은 뒤 마지막으로 테이프를 붙이기만 하면 꽃 배달을 위한 포장 작업도 어느새 마무리를 향해 갑니다. 이렇게 택배 하나를 보내는데 성수기에는 반나절 이상 시간이 걸리기도 한다고 하는데요. 와, 진짜 많기는 많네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숨겨진 이유도 있다고 합니다.
제 성격이 얼마나 까다로우냐면 이것도 다 한쪽이 녹색이 되어야 돼.
아?
진짜로. 그러가 그렇게 안 하면 뭐, 뭐라고 그래. 다 녹색이잖아요, 앞이.
아빠, 얼른 방 빼.
아무리 아빠라도 대표는 정은 씨. 그러니 빼라고 하면 빼야죠.
오늘 한 백 박스 좀 넘는 것 같아요. 오늘 일은 다 끝났고, 택배 일은 끝났고, 이제 시간 되면, 시간 되면 이제 택배 오는 거. 예. 이제 택배 싣고 보내고.
때마침 택배 트럭이 도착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역기를 안 든 지 십여 년이 다 돼가지만 그래도 힘쓰는 일에는 웬만한 남자보다 자신 있다는 정은 씨. 택배 시기에 힘을 보탭니다.
아, 오빠, 오빠 들어갈 자리 저거 만들어야 되죠? 찍으려면.
개수, 개수가 몇 개지?
백일!
백 일? 어차피 자동으로 찍어도 되니까.
어.
갈게요.
부디 좋은 선물이 되길 정은 씨는 바라봅니다.